난 거기서 죽어야 돼, 가면은. <laughs> 오빠가 신고해서 <laughs> 들어가면 난 죽어야 돼. 그럼 어떡할 건데? 어? 아니, 우리나라 범법이 너무 약해서.
아, 나 왜 이렇게 뽀뽀, 뭐 키스, 포옹, 딴 것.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피 막 범벅이 돼가지고 오빠한테 막 와가지고 어떡해? 나 사람을 죽였어. 막 이래.
솔직히 말해?
응.
일단 신고해야지. <laughs> 일단 신고해서 저희 집에 살인자가 있어요.
신고한다고?
신고해서.
아니, 만약, 아니, 그거야. 아니면 내가 계획을 해서 살인을 한 게 아니고 진짜 실수로 사람을 죽이게 됐어. 그래.
아, 그 고의적인 살인이 아니라 하다 보니 우연히 살인을 저지른 거네.
어, 응.
신고해야지. 살인자는 없어져야 되거든.
뭐라고? 나를 신고해서 넘기겠다.
<laughs> 오빠 생각은 그렇거든. 세상에 살인자는 없어져야 돼.
그러니까 내가 없어져야 된다.
이제 자기를 위한 방법일 수도 있지.
뭐 내가 막 애원해. 오빠 진짜 신고하지 말아달라고 울면서 막 애원해.
그래서 얘기는 해야지.
그냥 나를 버린다. 계획된 살인이 아니고 <laughs> 실수로 살인을 했는데 버릴 거야.
그래도 일단은 가야지. 왜냐면 살인자들은 벌을 받아야지. 그래도.
평생을 나를 괴롭혀온 사람이 있었어. 그 오빠도 알아 그거를. 내가 맨날 맨날 그 사람 때문에 울고 힘들어하고 스트레스를 받아 해. 어. <laughs> 그래서 내가 그 사람 죽였어.
살인을 한 거야 또.
어.
옛날부터 자기가 괴롭힘을 당하고 자기가 정말 싫어했던 사람이야.
정말 정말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고 스트레스를 받아서
너무 안타깝다 하면서 신고는 해야지 일단.
나가.
<laughs> 자기 좋아하는 빵 사들고 가가지고 빵 먹고 얘기하는 거야.
그럼 만약에 그 교도소를 갔어. 오빠가 신고를 해서 내가 교도소에 간다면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나를 기다리고 있어. 보낼 거야?
그 교도소 안에 자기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어?
응.
근데 자기는 살인을 했어?
어.
가야지.
너 가, 그럼. 네가 가.
<laughs>
어.
내가 대신인가?
어.
아니지.
뭐 또 하는데.
<laughs> 내가 갈 수 있어.
어.
내가 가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자기가 가야 돼.
어. 내가 아니 가기 싫다고 운다니까 내가.
<laughs> 아니 왜냐면 아니 살인을 했어. 살인은 정말 큰 죄다 이가.
응, 응, 응.
범법자들이 왜 교도소를 가는데?
<laughs> 아니 그런데 그럼 내가 사형당해.
내가 그 가서 하는 거다 이가.
사형이 생겼어 우리나라에. 그래서 내가 만약에 가게 된다면 사형을 당할 수 있는 위기야. 난 거기서 죽어야 돼 가면은. <laughs> 오빠가 신고해서 <laughs> 들어가면 난 죽어야 돼. 그럼 어떡할 건데? 어? 아니 우리나라 범법이 너무 약해서 오빠가 너무 강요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나 왜 이렇게 웃기지? 아, 정리하자면 자기가 살인을 해서 <laughs> 교도소를 가면 사형을 당해.
음, 어, 어, <laughs> 사형을 당해. <laughs> 이게 그렇게 웃긴 거야? 죽어야 돼. 근데 오빠가 숨겨주면은 평생 안 들키고 숨길 수 있어. 오빠만 조용히 하고 오빠만 신고 안 하면 나는 누구한테도 들키지 않고 그냥 <laughs> 일상생활 할 수 있어. 근데 오빠가 신고해? 그럼 난 사형당해.
아니지.
그러면 <laughs> 나가 그냥. 아니, 그래서 신고한다고 그래서.
아니
그래서
아니지.
나를 내가 아 그러면 잠깐만.
아니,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하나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laughs> 그럼 뭐?
그럼 만약에 임신한 상태야.
어.
임신했는데 가면 사형을 당한대.
음.
곧 한 달 뒤 태어날 아기가 있어.
아, 그래?
어. 그러면 어떡할 거야?
자기 사람 죽였어?
죽여. <laughs>
<laughs> 에이, 어떻게 그러냐. 가야지. <laughs> 뭐야, 그건 뭐야? 생명이 둘이 있는 거네.
둘이 있어. 근데 오빠만 조용하고 있으면은 아무도 몰라.
아니지.
나가라고.
<laughs>
오빠는 나를 내가 죽던 말던 내가 저기서 교도소 가가지고 사형을 당하던 상관없겠지만 나는 감싸줄 거야.
신고 안 하지?
이제 와서
어떻게 신고하노? 내가 자기한테 결혼할 때 얘기 안 했나?
뭐
<laughs> 내가 그때 뭐라 했노?
뭐
내가 자기한테 결혼할 때 내가 그때 뭐라 했노?
<laughs> 뭐라 했는데
<laughs> 내가 그때 자기가 그때도 만약에 오빠 내가 없으면 오빠 살아갈 수 있냐고 물어봤을 때 내가 뭐라 했어?
죽어버릴 거래.
내가 자기가 없으면 내가 죽어버린다 했지.
어,
근데 내가 무슨 생각 한 줄 알아?
뭐, 뭐 했는데.
어? 이렇게 말하면 자기가 또 감동받을 것 같아서 얘기 안, 일부러 안 했다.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뭐
자기 감동받으면 우니까. 자기가 뭐 오빠는 진짜 아내를 죽이는 살인마야. 뭐 어? 나 뭐 나가!
아내를 죽여.
뭐 어? 이렇게 얘기했지? <laughs> 자기 교도소 보내.
음,
왜냐면 살인을 했잖아. <laughs> 벌 받아야지. 사형 당하는데 내가 죽으려고 했어. 사실 나 이 세상에 자기가 없으면 나도 사는 의미가 없어.
음. 그러면 살리면 되잖아, 나를.
어떡해?
신고 안 해서.
신고해야지.
<laughs> 그래, 그건 그렇다 치고 그러면 내가 만약에 50kg가 쪘어, 갑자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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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 자고 일어났는데, 아, 50kg 아니야.
응, 응.
아, 100kg가 쪘어.
놀래긴 하겠지.
그냥 놀랄 거야?
그러니까 놀래고 자기가 이겼어 몸무게는.
음.
그래서 내가 졌네. 자기가 1등 내가 2등 하겠지. <laughs> 우리 집 몸무게 자기가 1등. 나는 2등.
그래도 예뻐할 거야.
아, 그거 당연하지.
내가 막 살도.
살찐 거 에이, 그 결혼하고 막 살쪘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막 안 예뻐하고 사랑하지 않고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예뻐하지 무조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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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
하면서 신고는 해야지 일단.
너 나가. 맨날 아침밥을 차려줘. 근데 진짜 맛이 없어.
어.
그럼 어떡할 거야?
자기야, 너무 쉬운 거야.
응? 응. 왜? 쉬워?
마누라가 해주는 밥은 똥이라도 맛있다.
그럼 똥이야. 똥 맛이 나.
맛이 못 먹어.
<laughs> 아니, 뭐.
<laughs> 아, 근데 똥맛이 안 나잖아.
그냥 먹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마누라가 해주는 밥은 똥이라도 맛있다.
정말 때깔 너무 좋아. 항상 고기이고 보기에는 진짜 맛있어 보여.
고기고. 아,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여태
그러니까 먹으면 똥 냄새가 같이 나는 그거 알지?
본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럼 맨날 맨날 그거 먹고 출근할 거야?
그렇지, 그렇지.
나한테 얘기할 거야? 맛이 없다고?
얘기 못하지.
얘기 안 할 거야?
어, 대신에 이제 계속 건강은 안 좋아지겠지 내가.
오. 아니, 그건 모르지.
음, 음,
맛이 쓸수록 몸에 좋다잖아. 아, 그러면 만약에 평생 그건 아니고 1년.
음, 음.
1년 동안 스킨십 허용을 아예 안 해.
아, 미쳤냐?
그럼 어떡할 건데?
스킨십을 못한다고 내가 1년 동안? 자기랑?
1년 동안.
아, 난 한다.
내가 못하게 해.
자기가 못하게 막아도 내가 한다. 내가 한다.
만약에 나한테 스킨십 하려고 하면 오빠 경찰서 가야 돼. 교도소 가야 돼.
아, 갔다 온다. 내가 한다.
그게 그렇게 중요하나?
사랑하는 와이프가 앞에 있는데 스킨십 못한다? 뽀뽀도 못해, 손도 못 잡아, 뭐 아무것도 못해. 아, 나는 그러면
아, 손은 잡을 수 있어. 그럼. 손만 허용 가능.
아, 손 허용 가능. 나머지 뽀뽀, 뭐 키스, 포옹, 딴 것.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갔다 온다. 갔다 오더라도 할 거하고 간다. 스킨십 중요한 문제다. 끝났지?
게임 한번 할까?
게임 한번 하자.
만약에 내가 간첩이야.
신고해야지. 무조건 신고해야지.
그럼 나 없이 살 수 있어?
농담이지. 간첩이면 자기 신고해야지. 그래도 간첩이면 신고한다. 그 누가 그걸 물어봐라. 그 내가 그걸 신고하겠나? 어?
근데 안 할 거야? <laughs> 아니, 안 할 거냐고.
안 해, 안 해, 안 해. 신고 안 해.
<laughs> 그러면 우리가 해외여행 가는 날이 됐어. 갔는데 내가 여권을 안 가져왔대. 그럼 어떡할 거야?
가야지.
어디를?
<laughs> 해외를.
나는 여권 없는데?
혼자.
나 하루 미룰 수 있잖아.
그러면 이제 일단 가지. 나는.
진짜 짜증나. 오케이.
보라색.
나 초록색.
나는 그러면 보라색.
오빠 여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
보라색 줘, 보라색.
야, 보라색이야.
이게 파란색이야.
아, 이거밖에 없어. 보라색. 신혼이고 나발이고
<laughs>
불타고 나발이고 진짜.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꼭 부탁해요.
댓글까지
댓글도 부탁하고요.
사랑해요.
저도요.